남성형 탈모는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진행을 막아주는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. 진행을 막는 역할을 먹는 약이 하는 것이고, 진행만 막는다면 그 이후의 치료는 아주 쉬워집니다. 치료에 바르는 약의 도움이 꼭 필요한데 바르는 약까지 같이 사용을 하게 되면 남성형 탈모는 거의 완전하게 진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. 메조세라피는 두피에 직접 주사를 놓는 치료 방법인데, 모발이 가늘어진 걸 굵어지게 회복시킬 수 있고 또 빠진 모발을 재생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. 자기장의 자극을 두피에다 직접 두면 그 자기장의 자극이 두피 속에 모근의 세포를 자극시킴으로써 모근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결과적으로 모발을 굵어지게 또 생장기 기간을 길어지게 함으로써 빠지는 것을 좀 억제해 줄 수 있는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치료 시기가 조금 늦었다든지 또 치료의 반응이 안 좋은 곳이 일부 있을 수 있는데, 그렇게 치료의 반응이 안 되는 부분은 부분적이지만 수술적인 치료로 복구를 할 수 있습니다.